맛있네. 자, 오늘 이제 만났습니다. 만나서 지금 이제 환전하고, 아, 우리는 지금 에티하드 항공 부자네.
부자. 부자라고 하기에.
어. 다시 상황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름하고 성하고 잘못 표기를 해서, 그치, 에티하드 항공 사이트에 들어가서 직접 문의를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짐이 이게 엄청 많아요.
반대로. 이름이랑 성을. 너무 많아.
이게 지금 일주일 동안 가야 되니까, 그리고 운동 장비랑 막 이런 것들을 챙겨야 돼서.
걔네가 잘못한 거죠.
그치, 걔네가 잘못한 거지.
일부러 그런 것 같다는 합리적 의심이 든다 이거죠.
뭐 일부러 지금 성까지 틀려가면서 이럴까, 이것까지 연맥했을까? 아, 미래도 만났습니다. 어제 같은 날 아닙니다. 오늘 <laughs> 우리 하루 늦게 가는데 제가 지금 엄청 일찍 와갖고 뒤에 사람 보이죠? 예.
일 등.
일 등, 일 등. <laughs> 그 우리 딸내미 놀이기공원 대신 줄 서주는 기분이랄까? 비즈니스 좌석이 하나밖에 없다 그래갖고 엄청 지금 조마조마해 아직도. 근데 가자마자 바로 좌석 <laughs> 얘기부터 해야 돼. 우리 이제부터 열네 시간을 여기서 타고 와야 돼.
벌써 힘듦.
<laughs> 아,
저는 비즈니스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그게 얼마나 좋은지 어차피 감, 감이 안 잡힘.
요번에 이기고 감 잡아보자고.
The room for the girls.
음. 오케이, good.
Ik
여기 뭐 패딩 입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망했네. 반바지 괜히 갖고 왔네. 지금 여기 지금 픽업 해주신 분이 운영하는 카페 같은 데인데 일단 뭐 이렇습니다. 여기 어딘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냥 뭐 유럽은 처음인지라 잠깐 쉬었다가, 예, 이따 한번 좀 돌아다니면서 좀 찍어볼게요.
You have to taste, eh?
<laughs>
Kom
You don't, you don't drink, then we.
아, 여기 맥주가 엄청 유명하다고 안 먹으면 죽는다 그래갖고 먹습니다.
Ching.
Nice to meet you, Philip. My name is June.
Nee, nee, moet je hier Maar moet centen nu passeren.
맛있네.
맛있, 벨기에 맥주 유명하잖아요.
Hier heb Ja.
에이, 에일이에요?
Oké, ah, ja, ja, ja.
향긋하면서 달달한 느낌인데
향긋하면서.
En daar vindt dan bij die maandag corona hebt.
이게 꽃향은 아니고 그냥 졸라 맛있어요.
Maandag, maandag kost het, de week maandag kost gewoon een keer zo uh, dierenvet zo.
일단 내가 맥주를 다 마셨는데 엄청 이 자리가 좀 불편해 사실.
En je,
<laughs> 아, 일요일날 싸워야 될 트레이너랑 같이
그니까.
있는 게 좀.
een dubbeltje.
그나마 이 주변이 도시인 것 같아서 일단 지리를 빨리 익혀야 돼. 분수. 어, 도미노 피자도 있네. 여차하면 도미노 피자 먹어야지.
지금 우리는 아침이기 때문에 아침이 아니고 점심이지 한국이었으면. 한 시?
한 시 반.
한 시 반? 배가 너무 고파갖고 아침형 인간이 됐습니다 여기서. <laughs> 근데 적응하는 게 그렇게 힘들 것 같진 않은 게 일단 그냥 늦게 자.
맞아. 그게 늦잠 자는 거야.
<laughs> 어. 그래서 오늘 아침은 제가 이게 이런 거밖에 없네요. 아, 보밀에 뭐 뿌렸어요. <laughs> 뭐 뿌려가지고 어, 지금 우리 근처에 있는 마트 구경 좀 하고 어, 여기가 제일 번화, <laughs> 번화한 곳이래요. 네.
우리가 오른쪽으로 가야 돼.
저 열두 시가 조금 안 됐는데 저희 바깥에 앉아있는 여기 지금 테이블도 있고 안쪽에도 좀 테이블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한 팔십 퍼센트가 지금 맥주를 꼭 시켜서 먹더라고요. 아침 아홉 시부터 먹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러네. 지금 저희 팀들 다 왔습니다. 지금 드디어.
네.
<laughs>
화이팅!
내일 모레 계체량인데 지금 몇 킬로 남았지? 삼 킬로 남았나?
안 알려줄래.
<laughs> 삼 킬로 남았네. 얼굴이, 얼굴이 보니까. 요번 모르셨죠? 두 바퀴 따라잡히셨거든요.
지금?
예.
체력 다섯 바퀴다.
위아 보고 뒤에서 못 잡혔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보면서 그만 뛰어요.
이렇게 해서 몇 바퀴 뛰어 하루에?
열 바퀴.
열 바퀴 뛰면 돼요. 자, 목요일 밤, 어, 지금 밤 열 시거든요. 어, 지금 밤 같지가 않죠. 아, 저도 놀랐어요. 저도 유럽 처음이어가지고, 어, 오늘 이제 미래랑 운동해본 결과 오늘은 좀 제가 봤을 땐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있어갖고 좀 움츠러든 건지, 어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몸 상태가 좋다고 느꼈는데 아무래도 사람들 때문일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좌석은 다 매진됐대요. 다 모두, 모든 여기 지역 사람들이 다 알더라고요, 델핀에 대해서. 델핀 선수랑 싸우러 왔다고 하니까 어, 봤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 되게 놀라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그만큼 이제 인지도 있는 선수라는 거겠죠. 이제 내일 모레면은 계체량인데 마무리까지 잘해서 좋은 원정 시합의 마무리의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